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커리퀸을 먹어볼 건데, 커리퀸에 앞서서 또 진지하게 임하는 자세로 여러분 흰색 셔츠 이렇게 또 깔끔하게 차려입고, 예? 자, 일단 커리퀸 시켰는데 상자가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. 요즘 뭐 커리퀸을 하도 여러분이 먹어달라고 하셔가지고, 아무튼 제 이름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. 일단 금액을 말씀드리면요 여러분, 18,000원입니다. 원래는 16,000원인데 콜라랑 같이 주문을 했기 때문에, 일단 생긴 건 여러분 그 핫 뿌링클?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, 또 커리 딥 소오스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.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콜라를 좀 이렇게 좀 그 고급지게 콜라 좀 마셔보고 싶어가지고 얼음을 제가 가져왔어요. 예. 얼음이에요, 얼음. 이것도 그 막 레알 사운드인지 뭐 그런 거 보니까, 예, 콜라 따르는 소리를 그렇게 들려주시던데 저도 뭐 해야죠 그러면은. 예. Oh my god. 댓글 보이죠? 댓글 다 보여요 여러분. 댓글 다 보이니까 지금부터 금지어. 댓글 안 읽어요? 댓글 보여요? 이거 금지어입니다 여러분. 그 말을 하는 사람은, 예, 아주 뒤질 줄 알아. 예? 예? 자, 이거 소스가, 와, 이거는 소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. 카레 분. <gasps> 여러분, 이 소스에 카레 분말이 1%나 들었어요. 1%. 일단 냄새는요 여러분, 카레 냄새가 진짜 진하게 납니다. 기대가 좀 되는데요. 지금 요즘 이게 좀 난리가 나가지고. <laughs> 와, 맛있는데? 사실 여러분, 치킨에 그 카레가 첨가된 것은 요 BHC가 처음이 아니에요. 국내에도 허니커리 바사삭이라는 메뉴가 있었는데 그거는 예, 카레 맛도 안 나는.
이 소스도 카레 맛이에요. 괜찮네. 사실은 이 소스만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? 손가락으로다가. 소스도 카레 맛이에요. 아, 근데 약간 이게, 예, 카레 맛이에요. 아, 근데 카레 맛이에요. 튀김옷도 바삭바삭하고 시즈닝도 아주 듬뿍 뿌려져 있고 카레 맛 많이 납니다. 예. 한번 얼마나 바삭한지 사운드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이씨, 뼈 있네. 이게 근데 약간 이 가루에서 여러분 그 과자 맛이 굉장히 많이 나요. 과자 알죠, 여러분? 과자. 예? 무슨 과자인지 까먹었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프링글스 같은 거. 좀 짜긴 한데 괜찮아요. 먹을 만한 그 짠 정도입니다. 근데 제 솔직히 개인적으로 여기 자체의 가루가 맛있어가지고 굳이 소스 안 찍어도 먹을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양은 뭐 일반 치킨이랑 비슷합니다. 예. 아, 근데 진짜 이 손에 묻는 게 진짜 좀 짜증나네. 그럼 또 여러분 이러겠죠. 그럼 장갑 끼고. 맵진 않아요. 전혀 매콤한 맛이 살짝 저기 좀 숨어있긴 한데, 갓난애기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매움입니다. 그 카레의 깊은 맛을 더 느끼고 싶다. 그럼 이 소스를 좀 찍어 드시면 되는 거고, 그냥 이거만 먹어도, 예. 가끔 이 소스는 그냥, 이 소스 사실 계속 먹으면 질립니다. 이거는 가끔 가다 한 번씩 좀 이렇게 좀 담뿍 찍어가지고, 예.
조금 맵네. 매운맛이 아가리에 좀 있습니다. 예, 치토스 맛이네 이거. 치토스 맛. 에? 치토스 맛에도 약간 약간 바베큐 맛 치토스? 예, 약간 치토스 맛이 나네 여기서. 이거, 예, 가루가 그거예요 여러분. 치토스 아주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앞으로 좀 유튜브 라이브를 좀 자주 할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이거 지금 좀 제가 말도 안 나오네. 아유 진짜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뭐 치킨 같은 거 먹을 때는 사실 여러분들 채팅창은 보지만 씹고 있는데 대답을 잘 못 해드릴 수도 있잖아요. 또 괜히 뭐 대답해주면 아가리 닫고 처먹 막 이러고, 에? 뭐 솔직히 저한테는 뭐 이렇게 막 선택권이 많지 않기 때문에. 근데 또 그러면 또 여러분이 아니 씨, 아유 뭐 댓글 뭐 답글 뭐 안 해주시고 혼자 뭐 소통 안 하고 뭐 보통 죽통 통 막 이런 거 하니까 좀 댓글창의 관리가 여러분 좀 필요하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유튜브 채팅 관리자를 제가 뽑을 예정입니다. 다음에는 요거 먹어야지. 진짜 과자 맛이, 이거 지금 여러분 봐봐요. 제가 이 살점을 이렇게 찢어 발겨가지고 요 소옷에 찍어 먹잖아요. 이렇게 이걸 딱 먹었을 때 이럴 때 여러분 굉장히 비슷한 맛이 나는 게 뭐냐면 나초 있죠, 나초. 나초를 뭔 소스라 하죠? Sweet chili 소스? 살사 소스? 그 막 토마토 갈고 막 아유, 막 이거 하고 해가지고 그 소스 있잖아요. 그 맛이 좀 나네 이게. 여기서 과자 그 어디서 나초 맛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두 개를 같이 먹으면은, 예, 나초랑 그 소오스. 예. 아, 이건 부위가 뭔데 뭐 이렇게 돌이야? 화석인가?
트름 안 해요. 아유, 진짜 여러분 그 댓글 때문에 앞으로 진짜 트름 안 하겠습니다, 진짜. 제가 오늘 이렇게 BHC의 커리퀸 먹어봤는데요. 맛은 뭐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. 예. 살짝 매콤한 맛이 있고, 이 위에 이 시즈닝이 뿌려져 있어요. 가루가 그 뿌링클 같은 거, 예. 뿌려져 있고, 약간 그 과자 맛, 치토스? 썬칩? 약간 그런 맛이 좀 나고요. 뭐 치킨무에서는 예, 치킨무 맛이 나고, 예, 여기서는 그 살짝 아무튼 해가지고 제 종합적인 평가를 말씀드리자면은, 예, 오늘은 제 점수를 말씀드릴 건데, 예, 100점 만점에 가격과 맛과 뭐 고기의 육질, 예, 그런 것까지 좀 이렇게 분석을 해서, 예, 100점 만점에.